안녕하세요. TQQQ를 적금처럼 모으는 무지롱이입니다. 오늘은 여러 계좌를 운용하는 입장에서 그 장단점에 대해서 기록해 보겠습니다. 우선 어쩌다 계좌를 이렇게 여러 개 운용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이전에 만든 영상에 자세히 기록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세요. 저는 현재 총 일곱 개의 티큐 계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카드값 포인트로 모으는 신한 계좌와 토스 포인트로 모으는 토스 계좌를 제외하고 키움에만 다섯 개입니다. 이십사 년 월급을 적립 중인 이십사 년 계좌, 이십삼 년 월급을 적립 후 이십사 년부터 거치식으로 방치 중인 이십삼 년 계좌. 요 녀석은 수익률이 제일 좋아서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답니다. 이십이 년 월급을 적립 후 이십삼 년부터 이 년째 거치 중인 이십이 년 계좌. 요 녀석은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는 거 보면 참 기특하답니다. 그리고 연말 양도세 절세를 위한 계좌와 올해 배당금을 모으는 배당금 계좌까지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앞으로도 해가 갈수록 하나씩 늘어날 것입니다. 혹여라도 키움에 계좌 개수 제한이 있다면 다른 증권사에 하나씩 계좌를 오픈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계좌가 많으면 관리하기 귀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매매 방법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계좌는 전혀 터치하지 않고 이십사 년 계좌는 매달 월급날 매수하고 끝이라서 관리라고 할 만한 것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양도세 절세 계좌는 연말에 한 번만 신경 쓰면 되고 배당금 계좌는 배당금 들어온 날 이 계좌로 배당금 모아서 그냥 매수하면 끝입니다. 나중에 티큐 덩치가 어느 정도 커지면 일부를 매도해서 큐큐큐를 매수하고 완전 은퇴 후에는 제큐에도 투자할 생각인데요. 매도할 때마다 한 계좌 전체를 매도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선입선출을 생각하지 않고 계좌마다 다른 수익률을 참고하여 원하는 만큼 정확하게 매도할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연초에 매도한 후에 이번 사월에 이십사 년 계좌와 배당금 계좌가 마이너스로 돌아선 것처럼 연중이나 연말에 계좌 중 마이너스인 것이 있다면 그 계좌를 이용해서 양도세 절세도 할 예정입니다. 장점이 있다면 당연히 단점이 있을 텐데 그럼 단점이 뭘까요? 솔직히 없습니다.
유튜브 영상 올리기 위해서 일별로 캡처할 때 계좌별로 하느라 시간이 걸린다는 것 이외에는 정말 아무 단점이 없습니다. 만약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면 이런 단점조차 없는 거죠. 지난 사월 잠시 조정받은 티큐가 금방 또 회복해서 최근 자산 신고점을 찍었답니다. 오월 마감까지 이 주 남았는데 과연 어떻게 마무리될지 기대됩니다. 오늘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성투하세요.